안녕하세요. 오늘은 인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인목은 동물로는 호랑이에 해당되죠. 그래서 호랑이는 아주 용맹하고 빠르죠. 일명 다른 말로는 뭐라고 합니까? 백호에 해당이 됩니다. 인목의 특성은 동쪽 동자에서 따왔고 또 연자에서 따왔습니다. 그래서 요 인은 또 축토하고 인목하고 같은 방향이죠. 간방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간방은 동북방에 해당이 되죠. 완성의 뜻입니다. 그리고 뛰어오르는 형상이다. 일월은 봄이 시작되죠. 자, 일월은 봄이 시작되는 입춘입니다. 그래서 이제 점점 따뜻해진다. 또 인중에는 병화가 있죠. 그래서 나무가 바짝 마른 상태입니다. 단단한 나무가 되겠죠. 또 불만 당기면 잘 타죠. 또 폭발적이고 역마지살이라 성질도 급하고 시작도 빠릅니다. 병화가 있어가지고 열기도 있고 무성하게 자라서 굳고 늠름한 자세로 환하게 웃는 모습이다. 저 목극토 목생화를 잘하니 어디에 가도 제구세를 하는 그런 인재입니다. 또 일의 개척과 우두머리로서 상승의 기세, 기세를 갖춘 발전의 상과 진취적이고 맹진적이며 강건적인 양기가 충만한 그런 기상이 있습니다. 또 이는 매사 자신감을 과신하여 진취적으로 추진함으로 실패가 많습니다. 또 갑을목은 뿌리를 잘 박아 튼튼히 자라고 목생화를 잘해 꽃을 피우는데 일 등입니다. 이는 또 탕화살이라 화재 조심해야 되고 염세적이고 음독, 비관 등의 사고가 많이 발생을 합니다. 자, 지지와의 만남. 인이 자를 만나면은 꽁꽁 얼어붙은 물이라 수생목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도움을 못 받아 은목으로 살아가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얼어붙은 나무라 싹을 틔우지 못하고 성장을 하지 못한다. 그래서 인목이 활동을 하려고 해도, 다시 말하면 호랑이가 겨울 꽁꽁 얼어붙은 겨울에 사냥을 하려면 참 힘들잖아요. 그죠? 먹고 살기가 굉장히 힘든 거예요. 인이 축을 만나면은 동토를 만나 뿌리를 못 내려 정, 성장이 안 되며 경작을 못하니 돈벌이가 어렵다. 병신 암합을 하는데, 자, 요거는 갑, 병, 육친은 온기를 뺏겨 손해보고, 기, 신, 육친은 따뜻한 기를 얻어 삶이 즐겁다. 또 갑목하고 기토가 갑기합 해가지고 암합을 하죠. 비록 동토이나 나한테 도움이 안 되는 토이나 부부로서 합하는 겁니다.
갑목이 애처로워서 합을 하는 그런 상이죠. 그래서 축 여자하고 결혼을 하면은 힘든 걸 알면서도 자기 희생하면서 결혼하는 그런 형국입니다. 인이 또 인을 만나면은 같은 목을 만났으니 목이 아주 힘이 배가 되죠. 그리고 장생지와 지살이 두 개라 속성하고 엄청난 활동력이 강하다. 또 인 자체는 탕화죠. 성질 급한 것은 못 버립니다. 자, 인이 묘를 만나면은 인묘도 방합이죠. 그래서 인은 묘를 만나면은 묘는 나무 가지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나무 가지는 묘는 또 뭡니까? 나무 가지이기 때문에 바람을 일으키죠. 그래서 바람 잘 날이 없단 말이에요. 다시 말해 귀찮은 존재가 나한테 들어붙어 있으니까 이 나무가 바람에 흔들려 뿌리가 뽑힐 지경이죠. 그래서 형제나 친구 때문에 풍파가 많다 이렇게 봅니다. 인목이 묘를 만나면 갑목이 묘를 만나는 것 같으니까 묘는 겁재에 해당되기 때문에 양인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몸을 다치거나 수술수 등을 조심해야 합니다. 자, 인이 진을 만나면은 인진 해가지고 목극토를 하지만은 방합이 되죠. 요거는 목왕절의 토기 때문에 목으로 변해버립니다. 인목이 진토인 옥토의 뿌리를 박아 튼튼하게 잘 자라죠. 아무리 바람이 세차게 불어도 부러지거나 뽑히지 않습니다. 뿌리가 튼튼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또 하나 더해야 될 거는 인묘진이가 하나 격각이 됐죠. 그죠? 격각되고요, 상문에도 해당되기 때문에 특히 이럴 때는 건강에 조심을 해야 됩니다. 건강은 어디에 조심을 해야 되느냐? 요거는 뭡니까? 요거는 진은 위, 또 혈액순환기 계통, 그런 병을 조심을 해야 됩니다. 자, 인이 살을 만나면은 인이 살은 목생화하죠. 근데 이제 형살이라 가지고 관재, 송사, 화재, 수술수를 조심해야 하고, 특히 역마지살이죠. 그래서 도로에서 교통사고가 참 많이 납니다. 그래서 밖에 나가서 사고가 많으니까 밖에 나가는 것을 좀 조심을 해야 된다, 그걸 봅니다. 또 갑경충이 되죠. 갑경충이 되기 때문에 갑경충이 되면 보통 머리카락이 많이 빠집니다. 그래서 요럴 때는 갑경충을 만나면은 대머리가 많이 됩니다. 인이 오를 만나면 목생화가 되죠. 근데 이는 인호 해가지고 반합이 돼가지고 목이 전부 다 불에 타버리죠. 전부 다 불로 변해버립니다.
근데 이제 인중갑목하고 오중기토가 있죠. 각기 합해가 암합을 하죠. 그래서 인목이 자기 몸을 불태워 가지고 여자한테는 생준다. 그죠? 그래서 여자를 만들어내니 새로운 여자에게 헌신을 한다. 또 여자는 자식에게 헌신하느라 남편 볼 시간이 없어 남편이 바깥으로 돌 수 있는 그런 운에 해당될 수가 있겠죠. 자, 인미. 자, 이거는 요상하죠. 인목이 미토에 입고를 해버립니다. 근데 이게 인목이 토를 극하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 쏙 결국은 토를 극하는 것 같아도 토가 이 인목을 잡아먹으려는 그런 꼴이 되죠. 그래서 인이 미토가 묘지고 암합을 하여 여자한테 홀려서 꼼짝 못하고 지어서 사는 그런 운에 해당됩니다. 또 인미는 귀문관살이죠. 귀문관살이 들어가지고 특히 이제 남자는 여자 때문에 더 신경성, 스트레스, 돈 때문에 또 그럴 수도 있고 머리가 뺑 돌 지경이다. 그런 운에 해당이 됩니다. 인이 신을 만나면은 금극 목하죠. 또 여기서 이제 인신은 충이죠. 충도 되고 형살도 됩니다. 자, 충도 되고 형살도 되면은 이게 그 피해가 배가 됩니다. 더 강해집니다. 반드시 이럴 때는 반드시 무슨 사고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제 가을에 이제 서리가 내리잖아요. 그죠? 나무가 서리를 맞아 부러지고 성장을 멈추고 부러진다. 그죠? 자, 역마지설이란 노상해액이나 관재, 수술, 화재, 교통사고를 조심해야 합니다. 또 인이 유를 만나면은 요것도 금극 목이죠. 자, 완전히 이제 유금은 서리에 해당되잖아요. 나무가 서리를 맞고 가을이 낙엽이 져서 가지만 낭상하다. 목이 생을 마감하는 그런 시기에 해당되죠. 또 인유는 원진살에 해당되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자, 여기서 보면 관이죠. 자를, 자기를 극하는 거잖아요. 그죠? 자기를 죽이는 그런 현상이에요. 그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원망스러운 그런 운이 됩니다. 자, 인이 술을 만나면은 인술도 이것도 반합이 해당되죠. 반합. 그래서 화국으로 변해가지고 인목이 전부 다 어떻게 됩니까? 불로 변해버렸으니까 나무가 전부 다 타버리죠. 그래서 인목이 형체를 갖춘다. 또 요거는 병신합이 되죠. 그죠? 병신합이라 생을 마친다. 병신합수에 해당되죠. 또 인이 해를 만나면은 인목은 해 장생과 합하니 그래가지고 목이 생기죠. 그래서 목이 엄청 왕해지죠. 근데 이제 여기서 보면은 인목이 자수를 만나고 해수를 만나는 천지차입니다. 해수는 이거는 오물도 해당돼요. 오물에는 얼마나 영양가가 많습니까? 그죠? 그래서 영양가 있는 물을 만나가지고 갑목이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겠죠. 영양분을 마음껏 빨아먹을 수 있는 그런 운이 됩니다. 그래서 인목은 생, 해장생과 합하여 목이 돼 목이 해수는 영양가 있는 물이다. 지지의 형상. 이는 호랑이에 해당되지요. 호랑이 호자입니다. 인 자체는 나무지요. 봄에 나무가 자 양기가 터져나와 만물이 활동하려는 의욕이 강함을 의미한다. 나무나 자 땅에서 올라오는 거나 올라오는 것도 마찬가지고, 나무가 겨울이 지나가지고 가지에 싹이 터져 나오죠. 그래서 양기가 터져 나오는 겁니다. 자, 이거는 성격 자체로 보면은 무관심, 이기주의, 의지박약, 자포자기할 수 있고, 근데 청룡에 해당하니까 만사대결할 수 있는 겁니다. 자, 형상으로는 불빛, 오락실, 삼림, 섬유질, 바람, 물에 해당되죠. 하늘에서는 저는 삼태성, 주방, 아궁이, 보일러실, 발전실, 도서실, 목재소, 가로수, 기둥, 연로, 전주, 화로, 안테나, 터미널, 신문방송사, 계곡, 도로에 해당되고, 교량, 학교, 학원, 정류장, 법원, 역, 문화관, 극장, 국회, 법원, 우체국, 계곡, 서재, 연료실, 산신당, 서점, 그리고 의상실, 양복점, 동상, 탑에 해당됩니다. 또 인목은 담, 간, 담에 해당해요. 일단 담이, 담, 머리, 동맥, 또 이 신경성도 되죠. 머리도 되지만은 무릎, 근육, 팔에 해당됩니다. 당사자로는 천근성, 근력하고 관련된 거죠. 그리고 호랑이는 발가락이 다섯 개이기 때문에 양으로 분류를 합니다. 이상으로 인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